얘들아, 오늘 우리 하부스 새빵 사가지고 일 인 일 빵 숟가락 퍼먹는 거 알지? 아? 그것만을 기대해.
어, 당연하지. 만약에 남, 노래방을 갔어, 남자랑.
어.
이 노래 부르면 짜친다 하는 거 있어요?
일단 발라드 그리고 버즈 버즈.
<gasps> 나 막 소주 한 잔. 버즈, 버즈 노래 뭐였지? 각시 탈고 이런 거.
어. 널 지켜줄 남자를 몰라 이잖아.
아, 남자를 몰라. 몰라요.
남자를 몰라.
여자예요. 아, 씨. 근데 어제보단 좀 덜 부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나의 데일리 메이크업.
오.
억텐, 억텐. <laughs> 이리 오너라. 약간 이런 거를 안 하면 덜 피곤할 텐데.
아, 인정.
솔직히 인정하지?
아, 인정.
<laughs>
우리 너무 쓸데없는 말로 하네.
이런 거 안 하면은 목도 안 아프고 얼마나 좋아. 멈출 수가 없어.
이 지디의 파워를 고수해야 돼, 우리가.
어, 네. 오늘은 오늘 함버거집을 오픈런을 하는 것이 목표이고, 하지만 벌써부터 <laughs> 늦어지각이 끼우. 오픈런하고 밥 먹고 놀고 또 뭘 많이 돌아 하기 때문에.
그, 우리는 기에르?
어, 기다려.
기아로 되게 좋아하거든요.
어, 괜찮은데? 너, 너 머리 색깔이랑 딱인 것 같아.
내가 해볼게요.
오케이. 저는 그냥 미. 근데 난 그런 걸 참고하려고 해도 맨날 내가 하는 똑같은 메이크업으로 하- 하게 됐나?
나도 그래, 사실. 그냥 최면 거는 거야.
어, 손이 그냥, 아, 아닌데, 막 이래.
어, 맞아.
그러니까 맨날 맨날 다르게 메이크업 하는 사람들은 신기한 거야.
인정.
대단해.
근데 약간 그것도 얼굴 타고 나야.
아, 굉장히. 이 정도 팩은 지금 오 분 지났네요. 약간 힘들어서 배고파.
어, 나도.
원래 나 이 시간대 배고프지 않은데. <laughs> 평소에 거의 두 배로 움직이니까. 배고픔도 두 배가 돼. 두, 두 배가 돼. 듀.
이런 거.
그래, 그래. 아, 작심 삼 초. 어우, 촉촉해졌어요. 자, 들어가시오. 나 토리덴이 진짜 잘 맞아.
아, 진짜?
응. 처음엔 솔직히 나 그냥
그냥 세럼 같았거든? 워낙 유명한 거지만. 근데 안 쓸 때랑 확실히 그 손당김이 다르더라고.
나 화장품 좋고 안 좋고 이런 거 잘 모르겠다.
나도 사실. 그냥 항상 쓰던 거만 써.
어. 너 벌써 화장 들어간 거야?
어. 난 아까 세수를 했잖아.
아하. 아, 나 일본 오고 나서 기미가 진짜 파티를 열었어.
자외선이 확실히.
어, 달라, 달라. 한국에서는 그렇게 선크림 발라도 이만큼 생겼다면 일본에서는 이만큼. 그냥 기미랑 교환을 했어. 아, 정말. 기미 상품도 아니고.
이런 거 안 하면 되는데, 그치?
어, 이런 거 하면 돼.
이런 거 안 하면 덜 웃고 덜 안 피곤하고 못하면 또 안 죽는 병이 있어서.
어.
이거는 다이소 파프입니다. 근데 약간 이렇게 생긴 선크림, 아 선크림이 핸드크림 있잖아. 핸드크림류.
저런 거 잘못 누르면 계속 나오지 않냐?
<laughs> 그리고 약간 그 약간 요 은박지?
끊임없이?
겉에가 약간 까지면서 그 사이로 막 삐져나오는 걸 많이 봐가지고 기초만 해도 십오 분이 걸리는구나.
아, <laughs> 벌써 십오 분이야?
거의, 아, 거의 십 분인데. 근데 여름이면 이렇게 안 걸리는데. 맞아, 여름에 나 화장이 잘 안 떠. 막 땀을 막 울랄라하게 하지 않은 이상.
땀나니까.
근데 약간 갈수록 화장품 많아지지 않아?
맞아.
근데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하고 다 필요해.
뭔가 돈 아깝지만 필요해.
어. 아니 왜냐면 쓰면은 일, 이 년 쓰잖아. 진짜 어제 라푼젤 너무 좋았어.
음,
기본 기초는 이렇게 끝 하시고요. 이제부터 베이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폴앤조. 그리고 모공도 엄청 잘 가려줘. 아, 입가 주위가 이렇게 칙칙할까?
수유?
<laughs> 정답.
남자?
<laughs> 여자 남자. <laughs> 오늘의 컨셉은 내추럴한 컨셉입니다. 어제도 약간 내추럴이긴 했어요. 근데 난 항상 내추럴의 기준이 바뀌어. 날마다.
헐, 빨리 이거 하고 카라모초 먹어야지. 맛있겠다.
귀염둥이. 저의 favorite 쿠션. 네이밍.
네이밍 쿠션 왜 좋아?
이거 이게 완전 그냥 피부에 안 바른 것 같은 그런 밀착감이 쩔어. 그리고 나랑 나한테 잘 맞아. 엄청 막 건조하지도 않아. 착 붙어 피부에. 그래서 약간 화장 안 한 듯한 느낌?
피부가 엄청 가벼워.
근데 네이밍 일본에서 유명해?
아니, 이제 막 유명해질 거 있어. 네.
그럼 네가 그거 뭐냐? 그 뭐지? 이 분야를 먼저 개척한 그런 사람? <laughs> 그 영단어이 뭐였더라?
나 콜럼버스?
<laughs> 아, 얼리 어답터.
얼리 어답터? <laughs> 아니야. 근데 뭐 쓸 사람 쓰니까.
오, 대인배의 무슨.
<laughs> 내가 뭐 대, 이거 발굴한 사람도 아니고.
가인이가 아니고 데이미.
<laughs> 베인이. 근데 난 혼자 있을 때는 이렇게 말 안 해.
지 혼자 있을 때.
나 혼자 있을 때 완전 조용하다? 나 아이인 줄 알 것 같아.
혼자 있을 때도 떠들면 근데.
어, 근데 좀 힘들긴 해. 아니, 떠드는 분들 존경이야, 나는. 약간 너네랑 있을 때 텐션 안 나와. 막 노래 부르고 이런 거 못하겠어. <laughs>
어, 그럼 혼자 있을 때 노래 안 틀어놔?
노래 안, 아, 틀어놓는 거는 있는데. 난 노래보다 근데 막 영상 틀어놔. 드라마나.
나 에이디에이치디인 게 영상도 틀어놓고 노래도 틀어놓고.
<laughs> 너 귀, 너 귀 다섯 개야?
That's it. 일단은 피부 끝인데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
노래 틀면 안 되죠? 저작권, 저작권 있으시죠?
아, 틀어도 돼요. 아, 저작권 프리 노래로 부탁드려요.
아, 그럼 민서가 그 노래 깔아주면 되겠다.
<laughs> 입술이 부탁해요. 아, 근데 완전 안 들리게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.
근데 노래 틀면은 노래 틀면 그 유튜브에서 알아서 그 저작권을 이렇게 대- 해?
어차피 소리가 안 나요. 어, 알아서 그걸 인식하더라.
어, 신기하다.
신기하다.
완전 똑똑이야.
그러면 그 뭐지? 막 포시 포 어쩌고 포 쉐어스 같은 데서 다운받은 음원 같은 것도 걸려?
그, 그렇겠지, 진짜 노래면. 아, 이거 할 동안 눈썹을 살짝만 터치를 해줄 거예요. 왜? 하고 싶으니까. 이렇게 결정리만 하면 돼. 눈썹 일 초. 이제 그냥 눈화장으로 바로 들어가 주시는 거예요. 이거는 외곽 쪽. 아이 메이크업에 돌입하도록 하실게. 자, 아이 메이크업 들어갑니다. 진짜 가오. 오늘의 컨셉은 시부야에 백 년 이상 산 고인물 컨셉. 아, 나 진짜 운전면허 딸 수 있을까, 이번에?
따고 싶어?
어, 너무너무 따고 싶어. 미치겠어. 꿈에 나와.
왜, 왜, 왜?
멋있잖아. <laughs>
근데 너는 잘할 것 같아.
필기부터 나 언제 나 사십 점 나왔는데. 근데 한국어가 너무 어려워.
공부 안 하고 사십 점이 나온다는 소리잖아.
어, 당연하지.
그러면은 씨, 공부하면은 백 점 나오지.
<laughs> 아, 넌 정말 최고의 친구야. 어, 거의 백 들지 않을까? 그래도 여러 가지 생각하면. 예산을? 그런 거 없으시잖아요. 프리스타일로 그냥 도로 위 무법자 되셔야겠지. 나를 믿어야 돼. 상상 운전해. <laughs> 이제부터 제일 중요한 작업. Like 애교살을 만드셔야 돼. 요, 요 정도 두께로 잡아야 화장했을 때 딱 좋아.
교사리 교사리 애교사리.
레퍼런스 어때요?
그냥 안 하려고요.
<laughs>
아, 잘 모르겠어.
아니, 저거 전문가가 해야 돼, 내가 볼 때. 과한 화장을 안 과하게 하는 게 어려운 듯.
맞아.
아이돌 메이크업처럼. 애교살 이렇게 생성. 너 이거 써볼래?
아, 괜찮아.
너 나 <laughs> 발암물질로 생각하는 거 아니지?
인탁이 너무 잘생겼어.
어, 인정.
영탁이?
어.
어, 맞지. 그 찐이어야겠지? 근데 저희가 지금 도쿄 온 지 삼 일차인가?
어.
잘생긴 사람 한 명도 못 봤어.
레알. 씨, 이게 말이 돼?
나고야가 물 훨씬 좋아.
맞아.
그니까. 아니, 아니 왜냐면 여기 약간 살짝 좀 섞였어. 임, 약간 다양한 나라 사람들이 있어서.
소도시 가야지 많은가 봐.
어, 약간 좀 진짜 사람 사는 동네.
섞이는 응.
그래서 못 찾아가지고요. 오늘에서라도 한 명이라도 찾고 싶다. 왜 찾고 싶냐? 그냥요. 재미? <gasps> 우리 이 시간에 나가기로 했거든요.
줄 알았어.
나 항상 예상하고 있어요. 우리의 변수들. 이렇게 화장장이 화장장이 하고 애교살은 투쿨포스크에.
좋아?
응.
다 써봐도 돼?
다 써, 다 써. 그냥 잘라서 가져가.
아싸.
아, 무서워. 너 내일 삼 구 하이라이터가 되어 있을 거야. <laughs> 이거 완전 확, 확 이렇게 돼. 이것도 있고 핑크색도 있어, 살짝. 아, 과한 여자여가지고 애교살 세 개 발라. 그러면 안 되는 거겠죠?
근데 이거 너무 잘 지워지지 않아?
어, 그래서 위에 한 겹을 더 발라.
완전히 하얘지신다.
야, 너 대박이신데? 전해야지. <laughs> 챙겨버리셨지, 그냥.
다.
그쵸?
이 사람들 쓰는 이유가 있네.
일본에 새로 생겼, 나왔거든?
응.
하나에 천육백 엔씩 하더라.
에? 이, 이거?
난 이거 네 개, 난 이거 투플 투플에, 투 플러스 투에 저 엄청 저렴하게 선물 받았는데.
이거 할인하면 한국에서 하나에 구천구백 원인데?
그니까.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그냥 아주 그냥 멀리서라도 이것밖에 안 보이게. 이거 지은이의 디올 하이라이터입니다. 근데 뭔가 오늘, 아, 너 하얀색만 썼구나.
어,
<laughs> 나는 그러면 나 이 핑크색이 너무 예뻐요. 헉, 광대?
어, 내가 돼.
헉, 눈앞머리 발랐는데 영상에는 티가 안 나네요.
아니, 근데 이거 티가 진짜 안 나. 그냥 은은한 느낌.
아, 그런 거야? 어, 키티 스트리트다. 요즘 핫한 아이들.
와, 진짜?
지금 제일 핫한 아이. 새로 데뷔한.
이거 파서 쓰셔야 돼.
헉, 너 손톱 들어가? <laughs> 너 토한 거 아니야? 이따 광대 좀 한 번 더 들어갈 테니까 기다려, 이야.
네.
아, 나 코에 바르는 거 깜빡했다. 나 오늘 핑크 걸이 될 거예요. 근데 쿨 톤 핑크 아니죠?
몰라. 나 그런 거 몰라.
근데 그냥 하는 거지 뭐, 그죠? 근데 제가 눈, 눈을 떴을 때 여기 눈이 조금 더, 아, 이거 어느 눈이지? 아, 이 눈이 조금 더 여기가 안 트여 있어서 여기를 더 채워줄 거예요. 그럼 이렇게 눈의 크기가 좀 커지다. 근데 나 이, 다른 사람들 이게 이 머리 잘만 고정하던데 나는 왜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올까, 머리가. 민서 잘한 거 아니지? 아, 너무 조용히 해서 깜짝 놀랐어. 미니소. 상하이 갔을 때 산 그때 그 속눈썹인데요. 이게 찐입니다. 이게 제일 예뻐. 난 이렇게 다리면 어때?
오, 좋아.
어, 어때?
<clears throat> 약간 피에로스.
어, 맞지, 맞지? 그 눈 뒤에는 십이 밀리미터. 이런 식으로. 와, 너무 이쁘잖냐. 이런 식으로 확. 헉, 나 속눈썹 너무 긴데?
아, 잠깐만, 이거 나 이렇게 어제랑 좀 달라.
우와. 좀 내려 처지기 봐.
깜짝아. 나 공작새인 줄 알았어. 그 다음부터는 우리 지은이의 가닥으로 제가 승부를 보려고 합니다. 한 시간이 걸리네.
진짜로?
아, 이, 우리 이거 어떻게 이렇게 아니 이렇게 화장하는 한 시간이 걸립니다.
나도 사십칠 분째 지고 있는데.
이거 보시는 분은
아니 이렇게 별로 화장하는 것도 없는데 한 시간 걸리네.
이렇게 생각하죠. 하는 게 없어서 화장 한 시간이 걸리는. 근데 속눈썹을 하면 화장이 확 옅어지는 기분?
맞아. 우리 열한 시에 나가기 챌린지 할까?
어, 어, 딱인 것 같아. 완성! 샵에서 하는 속눈썹처럼 됐죠? 오늘의 블러셔는 이 베이글을 일단은 베이스로 깔아줄 거예요. 지금 급하게 아이폰 공기계로 대체를 했고요. 색감이 좀 다르지만 이거 조금 더 진한데? 립은 레이미.
아니 무슨 안에 이거같이 됐잖아.
나 오늘 밤 그 까시머리 하려 했는데 근데 머리끈이 없다. 조그마한 머리끈이. 일단은 화장은 끝입니다. 끝.
야, 다인아 끝에 붙였는데 너무 이상해. 진짜 무슨 아내 이유 미친 아줌마 같아.
어, 알았어. 아, 미친. 기다려줄 수 있어요? 야, 내가 코가 확실히 확 더 살았다.
어.
그지? 토끼, 토끼, 토끼.
미쳤어. 토끼야, 토끼.
산 토끼.
<laughs> 야, 봐봐, 봐봐.
<laughs> 봐봐, 봐봐.
<gasps> 야야야야.
야, 코가 너 더 해야 돼. 너가 생각하는 거가 진하지? 그래서 너 멈추구나. 그래서 너 더 해야 돼.
어.
좀 먹었어?
어, 어. 아, 그래.
얘들아 고마워.
아니에요.